홍이에요.
저 오늘은 저희가
어디 가는지 맞춰보세요.
바로 제주도 여행 6편.
5초 아, 5편이죠.
아, 맞다, 5편. <laughs> 지금 주영이 그때 산 감귤 모자를 쓰고 있는데요. 그때 제주도 가서 샀거든요.
제가 수술을 해서 이가 킥보드 샀어요.
다리 그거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못 걸으니까 안 그래도 코로나가 심한데 지금 저희가 어쩔 수 없이 가는 거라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땡땡땡에서 그래요.
밑에 내려가서 만나요. 하는데요. 그때 저를 뛰어가지 않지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람이 솔방울 친구들이 많아.
눈이다. 오, 좋군.
그럼 야당역 가서 만나야 하면.
지금 야당역에 도착했습니다. 야당역에 도착하면 이렇게 지도도 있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등등 있습니다. 우린 지금 이렇게 야당역 도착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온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렇게 온 지가 한 달 만이네. 한 달 만에 이렇게 제주도에 옵니다. 지금 우린 덕수형이고요. 주영이는 어제 하루 만입니다. 그러면 이따가 우리는 저번처럼 4편처럼 아니고 1편처럼 공항철도를 타고 갔을 테니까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 가서 만나요. 뿅.
벌써
디지털 미디어
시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이렇게 오니까 이제 이렇게 기차도 있고 이렇게 있으니까 저도 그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안에 들어가서 일단 만나볼게요. 공항철도 있고 줄무늬 칸에 들어왔습니다.
예쁘다 근데.
이렇게 하니까 여기 블랙홀 같은 것.
피아노 느낌 나.
이렇게 우리는 저번 제주도 여행 1편처럼 이거 그때 아주 제가 이것만 보면 여행이 엄청 기대감이 커집니다. 아주 그냥 아주 예뻐요. 그러면 공항철도 타고 만나서 김포공항 가서 만나요. 이렇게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여기는 공항철도 타는 곳이고요. 똑같은 다 똑같은 방법 저기도 막 나를 여기도 막 그러면 여기 김포공항 가서 만나기 전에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안녕. 여기 이렇게 방송을 하는데요. 여기다 이렇게 사이로 이렇게 열차가 오네요. 근데 이거 열차는 대만 열차처럼 급행이랑 대만 공항철도처럼 급행이랑 일반의 완행이 다릅니다. 김포국제공항 이 지하에 도착했습니다. 중이 자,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500원 놔줘. 500원 줘.
이렇게 분들이 이렇게 있고 이제 김포공항입니다. 그럼 김포공항 가서 만나요. 편의점 생기고 이제 김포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여기 CU 있다, CU.
여기
CU에 급해 탄다.
여기가 있는 CU네. 네, 화려한 김포공항에 도착했다. 예. 제주도행 1편하고 이제 5번을 와보네요. 이제 이렇게 와보니까 이제 김포공항도 이제 익숙하고 그러면 이제 비행기 탈 때 만나요. 이렇게 게이트인데요. 이제 여기가 이렇게 하고 그때도 한번 왔었던 것 같은데 이제 크리스마스 장식도 있고요. 내일 크리스마스 이브니 뭐 아하, 제 크리스마스 제주도에서 보내게 생겼네요. 이제 이렇게 있는데 주홍이를 바꿔드리겠습니다. 주홍님
안녕.
주홍이 오늘 반말했다.
안녕.
주홍이가 버릇이 좀 없습니다. 원래 저희는 지인에어니까 지인에어 한번 게이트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제 김포공항 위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거리가 있는데 구멍이 있습니다. 들어가 보시죠. 저 그림 완전 느리죠. 이렇게 비행기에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아, 진짜 예쁩니다. 이렇게 들어가 보니까 참 좋습니다. 자, 이렇게 들었으니까 독도 모양 있는 데서 독도 모양 사진으로 찍어 드릴 테니까 그렇게 하시고요. 비행기 타서 만나요. 이렇게
35육 AB가.
이렇게 가면 이렇게 구멍, 여기 사실 이렇게 구멍입니다. 구멍입니다. 와, 진짜 작네. 크기 이거에 비하면 와, 진짜 쪼매나다. 여기서 이렇게 본 게 아니고 크긴 저기서 똑같이 보이는데 여기선 진짜 다르게 보입니다. 어떻게 보면 저게 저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서 못 찍으니까 그러면 제주도에서 만나요. 일용 영상. 제주도 가서 만나요.
여기가 바로 구름 속입니다. 여기로 가면 바다가 보이겠죠? 아, 예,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저기 청량리에서. 여기가 바로 제주도입니다. 여기가 그 그토록 유명하고 유명한 제주도.
가빠진다.
제주도 와, 제주 시내다. 초점이 엄청 구리네. 이건 죄송. 소방서. 2층 집. 와, 초점 진짜 구리다. 오, 이호태우 등. 이호태우. 저기 이호태우 등입니다.
저 동상 같은 거 있는데 거기
아, 저기 두 개.
갔다 갈까? 어, 20대 괜찮아.
비행장입니다. 드디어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내려왔다.
랜딩. 오, 깜짝이야.
도착했습니다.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의 안전.
이렇게 제주도에 내렸네요. 제가 이제 무슨 일이야. 저기도 뭐가 타는데? 어? 어? 아, 갑자기 다 꺼졌다 켜졌다.
전투 이쪽으로 이쪽으로.
좋은 킥보드를 타고.
잠깐만 기다리고 일로 와. 주하나 빨리 가. 응, 타고.
그러면 그 얘네들은 로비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여기 보려면 제주도 여행 3편 보시면 여기 그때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남홍주가 찍고 있네. 이렇게 하고 그때 왔었던 거랑 똑같습니다.
아니, 인형이 잘 있어.
여기 이렇게 몰이 있으면 이렇게 올라가고 저 조각상 있는 데까지 올라갑니다. 이렇게 있고 층은 금붕어다. 금붕어 살아있는 거예요. 오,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하트 선인장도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보시는 호텔 방은 굳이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그러면 이따 내일 만나요.